아이고, 어서 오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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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제일 회 천하제일 카레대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개그맨 김재우입니다. 소리 질러! 카, 유세인의 카, 카. 좋습니다. 천하제일 카레 대회는 전국에 숨어있는 카레 고수들의 실력을 겨루어 진정한 카레왕을 뽑는 대회입니다. 지금 바로 오늘의 참가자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참가자, 이곳의 열기를 우리가 제압하러 왔다. 화마와 싸우는 열혈 소방관 부부 파이어맨 황도현 오미선!
안녕하십니까. 오늘 카레 부부에게 도전장을 내밀어 온 황도현 오미선 부부입니다. 뽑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열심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일단은 두 분한테 궁금한 게 많은데, 궁금한 건 이제 차차 요리를 시작하면서 여쭤보기로 하고, 오늘 어떤 카레를 오늘 만드실 건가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카레는 히어로 카레입니다. 일단 재료부터 보시면 좀 건강한 재료 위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건강한 재료들을 먹고 운동을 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이제 누구든 히어로가 되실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히어로로 지었습니다.
혹시 오늘 아내분은 말을 안 하시기로 마음먹고 오신 건가요?
아니, 제 남편이 저보다 더 관종이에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텔레비 나오고 싶다고 했어가지고 오늘 마이크를 많이 넘길 예정이고, 아 근데 남편이 좀 듬직하지 않나요?
맞아요. 역시 몸 좋아지는데 카레가 최고죠.
집에서 건강한 재료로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맛있고 건강한 카레 같이 만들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두 분 화이팅 해주시죠. 자, 다음 참가자입니다. 한 아이의 아버지, 그리고 한 여인의 남편, 또 호스트, 그리고 스타트업 회사의 대표. 몸에 열 개라도 부족한 그가 이번에 천하제일 카레 대회를 제패하러 왔다. 대한민국 슈퍼 대디 한효민!
네, 안녕하세요. 신상들의 신상터는 카일로 활동 중인 쇼호스트 한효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관종이라고 왔고요. <laughs> 네, 참여하고 싶었는데 사실 뽑아줄 줄 몰랐어요. 저도 너무 감사하고 꼭 이런 거에서 한번 컨텐츠 만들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코스튬이 약간,
김재우님이 또 대표작 중에 하나가 푸른 거탑을 생각하면서 아, 코스튬을 하는데 뭘 해야 되지 하다가 아 이게 있었지 해가지고 입고 왔고요. 예, 또 약간 리스펙하는 느낌으로 입고 왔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효민님은 어떤 카레를 만들어 주실?
저는 어, 육아 만렙 카레를 만들려고 합니다.
육아 만렙 카레?
어, 사실 육아를 하다 보면 요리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불 앞에서 쓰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저는 불을 안 쓰고 어, 많이 쓰시는 이 전기밥솥으로 하는 무슨 카레를 만들려고 갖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카메라 보고 저랑 같이 김병장 버전으로 충생 한번 할까요? 자, 차렷 경례 충생!
카레부부,
자, 다음 참가자입니다. 난 카레의 송이들과는 격이 다르다. 맛의 고장 담양에서 인정받은 카레 고수가 이번엔 카레왕을 노린다.
<laughs> 난 카레왕이 될 거야.
담양 자객 최태민 이미영.
안녕하세요. 저는 육 년째 지금 매일 아침 카레를 만들고 있는 담양에서 온 서른여섯 살 최태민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어머니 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어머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담양에서 온 이미영입니다.
지금 두 분은 제가 봤을 때 여기 있는 참가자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카레에 진심이거든요.
저 정말 진심이죠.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금 담양식탁을 운영 중인 최태민이라고 하는데요. 매일 아침 손수 진짜 재료 만들어가면서 담양의 특색 살려가지고 카레 만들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맛있게 드셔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담양 카레 팀이 오늘 만들어줄 카레는 어떤 카레인가요?
저는 시청자분들도 정말 따라 드시게끔 오뚜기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게끔 레시피를 준비해봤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이 약간 이 즉풍을
아, 물론 이제 담양의 특색을 살려서 저희는 대나무통에 담을 예정입니다.
네. 어저께 인스타그램 스토리 보니까 이거 막 대나무 깎고 난리가 났어요. 카레 이름을 지어주신다면?
사랑을 담은 대통카레 이렇게 만들.
사랑을 담은 대통 카레. 좋습니다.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순둥순둥한 외모에 속지 마라. 얘 화나면 진짜 무서운 애니까. 십이 년간 한 남자의 인생을 강황빛으로 물든 여인, 카레마녀 조유리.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이후로 십이 년간 카레만 만들어 온 카레 진심인 여자 조유리입니다. 네.
아, 네.
아.
원래 엠비티아이가 대문자 아이거든.
네.
근데 남편 잘못 만나가지고 맨날 이런 옷 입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약간 낯짝이 좀 두꺼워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네요. 네.
자, 그러면 혹시 오늘은 어떤 카레를 만들어 주실 건가요?
네. 우리 신랑의 앞길을 항상 황금빛으로 웃게 해주겠다 해서 스마일 카레를 만들 거예요.
네. 요.
사실 제가 오뚜기 버몬트 카레 되게 좋아해요.
어.
그 이유가 신랑한테 이 카레를 처음 만들어줬을 때 너무 행복하게 먹었던 그 미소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서 맛있는 이 바몬드 카레를 만들고 또 우리 신랑이 이걸 먹고 행복하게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빨리 숙제 타임하고.
카레부부,
정말 제일 좋아하는 게 프리미엄 버몬트 카레인데 제가 신랑한테 가장 먼저 만들어줬던 카레예요. 근데 저는 이 약간 매운맛을 제일 좋아하는데 오뚜기 카레가 오십오 년의 노하우를 이 안에 다 담았다 그래요.
음.
사과랑 꿀맛이 나서 저는 우리 신랑 이제 앞으로 더 이제 꿀 이렇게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라고 이 카레로 선택했습니다.
카레부부.
자, 다음은 오늘의 심사를 맡아주실 심사위원 삼 인을 소개하겠습니다. 맛의 고장 광주에서 온 자칭 쩝쩝박사, 전국 노래자랑 광주편 예선 탈락이라는 <laughs> 화려한 기록을 가지고 계신 조유리의 막내 삼촌 김양기님을 모셨습니다. 네.
소개를 너무, 아니 나 생각한 게 많은데 아까 전국 노래자랑 예선 탈락이 나와볼게. 머리가 하얘지고 아무 생각이 안 없어져 버렸어. 깜빡이도 안 나고 훅 치고 들어와 보면요. <laughs>
궁금한 게 그 전국 노래자랑 예선 탈락한 이유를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이유를 삼 년 만에 알았습니다. 전국 노래 대회로 착각을 해갖고 너무 고급스러운 노래를 택해버렸어요. 선택을.
그때 어떤 노래 선택하셨나요?
너 잘 모를 건데.
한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띠디디디.
땡!
카레부부.
완전 떠오르고 있는 분들이죠. 카레 부부가 사심으로 모신 부분입니다. 떡상가 개그우먼 현정 박은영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 떡상가게 맏언니를 맡고 있는 그냥저냥 박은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떡상가게에서 둘째를 맡고 있는 미녀 개그우먼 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저희를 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은근히 맛을 잘 알거든요.
음.
예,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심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여기서 맛은 카레 맛을 안다는 걸로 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저희가 맛있다 맛있다 하면 뭘 맛있어 하는지 다들 너무 이상한 생각을, 아유
아우, 아유, 왜?
카레부부.
카레 이행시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거 진짜 부담스러운데?
하!
카레를 사랑하는 여자예요.
에!
레알 카레 좋아해요?
아, 너무 잘한다. 카레 하면 레알 우리 유리양이 만든 카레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
갑자기 이북 사람이 됐네.
카레부부.
이분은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오직 카레 생각만 하는 분입니다. 오뚜기 본사에서 오신 김재윤 대리님 모셨습니다. 예.
오뚜기에서 카레를 담당하고 있는 마케터 김재윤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도 이렇게 카레를 보고 있는 심정 어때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카레를 항상 생각하긴 하지만 일요일에 되게 카레를 자주 먹는데, 왜냐면 저희가 옛날부터 밀었던 슬로건이 일요일은 오뚜기 카레라는 그런 슬로건이 또 있거든요.
아, 오뚜기 카레? 일요일은 오뚜기 카레.
그래서 이게 그 일요일에는 가족끼리 다 같이 카레를 먹자 약간 이런 의미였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사실 뭐 장소만 바뀌었지 지금 뭐
혹시 오늘 우승하면 오늘의 레시피 오뚜기에서 레시피를 돈 주고 살 마음 있습니까?
물어는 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엄중한 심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회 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참가자들이 요리를 하는 시간은 총 한 시간입니다. 카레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는 동일하고요. 참가자들은 필살기 재료를 첨가해서 자기만의 카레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목소리가 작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제일 회 천하제일 카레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카레부부.
야, 지금 약간 기운이 바뀌었다. 아까까지는 약간 웃고 즐기는 분위기였는데 지금 눈들에서
나 이 담양 카레팀 부담돼. 너무 잘하셔.
그러니까 와.
네, 어.
지금 육 년 동안 오늘 일요일이라서 문 여는 날이잖아요. 오늘 대회를 위해서 문 닫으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야, 무수분 카레. 와, 뭔가 밥솥에 들어가는 수분 가득한 재료들이 많습니다. 혹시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셨나요?
네, 그럼요.
집에서 종종 해먹는 거고 사실 저희가 이거는 아이를 주기 위한 게 아니라 아이랑 놀아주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저희 먹을 거 만드는 레시피라서. 네.
두 분 어떻게 만나셨나요?
저희 원래 같은 서에서 근무를 했어요. 마음에 들어가지고 퇴근하면서 이제 제 와이프가 출근하는 날이 있을 때 상에다 커피도 두고 가고 이렇게 조금 관심을 표했죠.
네.
남편이 마라톤을 종종 하고 달리기를 진짜 잘해요. 산도 뛰어다니고 하는 체력이 좋은데 한번 저희 코로나 유행했을 때 비대면 마라톤이라고 사람들 안 모이고 저희끼리 어플 이용해서 마라톤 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남편만 믿고 코스를 막 한강을 뛴 거예요.
맞아요.
좀 아 이제 힘들다 오빠 이러면 괜찮아 심호흡하면 돼 이렇게 약간 되게
그때 이 남자 뒤를 내가 잘 따라가면 인생도 잘 풀릴 수 있겠구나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렇게 됐어요. <laughs>
아, 둘의 러브 스토리였습니다. 야, 신혼 애송이 잘 들어. 결혼 전 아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무조건 골고루라고 대답해라.
카레부부.
지금 약간 제일 혼자 느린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약간 히든 카드는 뭔가요?
네. 우리 신랑이 좋아하는 게 있어요.
음.
약간 크리미한 거 좋아하거든요.
크리미한 거 좋아하죠.
어, 그러다가 코코넛 밀크 들어가요.
아, 코코넛 밀크가 들어간다고?
비밀, 어, 비밀 병기. 네, 밀크가 들어갑니다.
아, 그거 비밀인데, 그죠?
네, 비밀입니다.
크게 얘기해서 미안합니다. 지금 뭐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 크리에이터 우리 남편분 지금 열심히.
저는 다 했습니다.
아빠 화이팅 해주세요. 아빠 화이팅. 아, 너무 귀엽다. 아이 이름이 뭔가요?
아윤입니다.
아윤이가 나중에 저 카메라 보고 우리 아윤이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딸이 정말로 저희 직업이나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해주고 있는데 집에서도 이렇게 편집하면서 해서 많이 못 놀아주고 하는데 그래도 많이 이해해주고 해서 너무나 고맙고 나중에 커서도 우리 직업을 되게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가도록 할게. 고마워 아윤아.
너무 감동이다.
카레부부.
여기는 지금 진지하게 두 분이 회의를 하고 있어요. 방금 아들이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엄마가 아, 뭐 약간 조언 같은 걸 해주셨는데 방금 두 분 어떤 대화 나누셨나요?
죽순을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논의해봤습니다.
죽순을 어떻게 활용할지.
아니요, 이걸 예쁘게 채 썰어가지고 튀겨서 데코로 하면 예쁠 것 같아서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이제 셰프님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어요.
아, 약간 요 오늘의 키 포인트는 죽통이잖아요. 여기는 이건 어떻게 활용되는지는 일단은 비밀인가요?
죽통에 카레를 한 번 더 찔 겁니다.
오늘도 카레?
자, 리우.
네.
카메라 저기 보고 아도겐 한번 해주세요. 둘, 셋. 둘, 셋. 아도겐!
오늘도 카레?
자, 아까 전국 노래자랑에서 예선 탈락에서 떨어졌던 노래 혹시 기억나셨나요, 삼촌?
이제 좀 납니다.
자, 노래 한 곡 부탁드립니다.
한 박자 쉬고, 하나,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바위또
오늘도 카레?
오늘 참가자분들 중에서 혹시 주의 깊게 보고 계신 팀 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다 이제 결혼을 하셨잖아요. 이제 저쪽이 지금 미혼인지 기혼인지 모르는 상황으로서 약간 미혼이신가요, 기혼?
음. 혹시 미혼이신가요? 기혼이신가요?
어? 아유, 이거 봐. 내가 보는 눈이 정확하다. 그러니까 옆 라인이 살아있고 야채를 볶는 그 손길이며 이런 것들이 내가 만약에 저 사람이랑 결혼했다고 상상을 해보니까 아침마다
음. 예. 어.
아, 벌써 결혼까지 가셨나요?
상상이란 건 뭐 공짜니까.
담양 맛집이라 맛집 식당 며느리가 또.
아유, 그럼요, 그럼요, 말해 뭐예요.
음. 그럼요. 거기 담양에서 우리가 한번 대나무를 한번 잘 이렇게 엮어가지고.
어. 음, 음. 어.
오늘도 카레?
오늘 우승자의 레시피를 돈 주고 우리가 오뚜기에서 살 마음이 있다. 이거 내려야겠네. 오늘 샷다 내려야겠어. 심사 기준에 대해서 얘기해 주십시오.
오늘 그 심사 기준은 한국에서 카레는 오십오 년 동안 마음을 표현하는 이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요리사의 그 사랑하는 마음, 걱정하는 마음 이런 걸 담은 이제 표현 수단이자 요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저의 마음을 얼마나 움직여 줄 수 있는지, 얼마나 마음을 정성스럽게 담았는지 이런 걸 기준으로 한번
자, 그러면 sponsored 오뚜기 떡상각 콜라보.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laughs>
야, 야, 바로 하나. 오뚜기 왔니?
오늘도 카레?
아, 이제 오늘 구색을 갖춰가기 시작.
향 어때요?
사랑의 향이 난다.
이게 뭐죠, 근데?
어, 지금 양파를 황금빛이 될 때까지 볶아준다.
어. 어.
Caramelizing.
어.
맞아, 전문 용어. 와, caramelizing. 거의 캐러멜 색깔이 기가 막히게 나왔고요. 그리고 우리 슈퍼 대디는 와우! 이거 뭐죠?
아, 그냥 가, 올려서 할 것들 고명 비슷하게 만들고 있고요.
고명, 고명이 감자를 먹음직스럽게 했다.
네.
어, 지금 히어로 카레는 닭가슴살이 들어가나 봐요.
저희 닭가슴살 꼭 들어가야 되는 재료고 단백질 많은 거 잘 아시죠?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당근을 이렇게 갈아버렸어요. 저, 저 초등학교 때 카레 이렇게 딱 펐는데 당근 이렇게 나오면 막 바닥에 버리는 애들도 있었거든요.
네. 네. 네네.
와이프가 아마 버렸을 겁니다.
오늘도 카레야.
자, 우리 삼촌 열심히 보고 지켜보고 계신데 어떤 팀이 눈에 가장 들어오시나요?
너무 다 진지하게 해서 지금 내가 마음에 갈등이 너무 많이 생기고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데 결정하려면 오늘 솔직히 힘들게 생겼습니다.
네. 우리 네 팀 힘내시라고 축하 공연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구름도
오늘도 카레야.
삼촌을 보신, 보신 볼 보람이 있습니다. 자, 혹시 지금 몇 분 경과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니, 여기 또 호박이 들어가네, 카레.
어, 호박 들어가요. 리액션이 이렇게 좋은 동생분들이 아닌데.
저기 뭐예요?
들어봐, 그런 사람 있는 거.
예.
오늘도 카레야.
자, 드디어 카레 고수들의 카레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히어로 카레, 육아 만렙 카레, 대통 카레, 스마일 카레. 야, 먼저 고생해주신 우리 참가자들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제 우리 심사위원 여러분들이 카레를 직접 드셔보시고 엄격하게 심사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먹기가 너무 아깝네. 너무 플레이팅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소방차.
소방차를 이렇게.
야, 일단 비주얼이
어, 비주얼이 어. 일단 히어로.
카레 일주일에 몇 번 드세요?
세 번은 먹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먹으면은 약간 심사할 때 좀 기준이 남다를 것 같은데.
정성을 얼마나 넣었는지 그런 걸 기준으로 평가하겠습니다.
피부톤 또 약간 카레톤이에요. 음, 많이 먹으니까.
아,
음.
우리 히어로 여러분들 지금 약간 떨려 하세요.
히어로 카레.
네, 여기다가 네.
히어로 카레.
네.
아, 이제 어우, 그 정말 이 화마와 싸우는 용감한 소방관 부부가 이렇게 긴장하는 모습은 또 처음이에요. 어, 지금 우리 오뚜기 관계자분들 고개를 끄덕거리셨고, 현정님은 뭔가 의미심장한 표정, 그 은영님은 지금 약간 알 수 없는 표정, 그리고 삼촌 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아직 안 넘어갔어.
육아 대디 만렙 카레, 유일하게 무수분 카레였어요.
이게 음식도 제일 빨리 나왔어요.
맞아, 가장 빨리 완성이 됐고,
어, 고기가 일단 큼직큼직하게 보이네요, 여기도.
토마토도 뭐 아낌없이 많이 들어갔고요. 시식을 들어가셨고요.
음.
근데 또 육아 대디 만렙 카레는
음.
같은 카레인데도 너무 맛이 다르네요.
아.
음.
자, 어, 이제 세 번째 대통 카레. 아까 사장님이 드시는 방법을 알려주셨잖아요.
지금 하트로 뭘 튀겨서 올려놓으셨는데 언니가 요걸로 네, 뭐가 들어있는지.
네, 뭐가 들어있는지.
담양에서
오!
아,
카레가 식지 말라고.
야, 근데 삼 번 카레는 약간 인스타그램 사진 찍기용으로는
네.
그러니까.
참 좋다.
그러니까.
네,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음.
이거 옆에는 튀김은 뭐죠?
죽순 튀김. 오.
아, 이거를 그럼 카레를 부어서 먹으면 되는 거죠, 이제? 어.
이렇게.
네.
또
야, 이게 보는 맛이 있네.
세 번째 담양 대통 카레. 벌써 얼굴이 행복한 표정 끄덕이기 시작했고요. 조유리 씨의 스마일 카레입니다.
스마일 카레. 제대로 구우셨네.
이야.
오, 진짜 잘 구우셨다.
근데 딱 입 모양을 스마일스럽게 소세지가 잘 예쁘게 터져줬어요. 아니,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시네요, 여기에.
아, 여기는 직접 이렇게 서빙을 이렇게.
저희가 되는데. 네.
방송하는 사람이 카메라를 등졌습니다.
감자가 진짜 여기는 통으로.
아, 제가 이제 십이 년을 먹은 카레인데 약간 코코넛 향이 들어있는, 은근히 배어있는.
그러네요.
네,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중독되는 맛이 있는.
음, 되게 부드럽다.
음,
어필하지 마세요. 저희도 입맛이란 게 있어요.
음?
특색 있네?
음.
세 가지 맛하고는 완전히 그,
그죠? 또 약간 결이 다르죠?
별로 다르네?
천하제일 카레 대회 모든 맛평가를 마쳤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떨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레부부.
이제 모든 시식을 마치고 우리 심사위원단 여러분들의 심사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사를 하기 이전에 정말 너무 비주얼도 좋고 만드는데 고생을 하셔가지고
네.
음.
저희가 감히 심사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였지만 또 한번 감히 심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떠셨나요? 첫 번째 히어로 카레.
히어로 카레를 처음 딱 봤을 때 이제 굉장히 건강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재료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준비하는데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만큼 서로를 사랑하시고 서로에 대한 건강을 챙기기 위한 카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히어로 카레를 딱 이제 만드는 재료부터 해가지고 진짜 신선한 재료들을 넣었구나라는 게 맛에서 느껴졌어요. 건강하구나. 근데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이게 병아리 콩이라는 게 식으니까 약간 그 콩의 비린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약간 느껴지더라고. 그게 조금 아쉬워서 그것만 좀 더 보완한다면은 정말 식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카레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두 분의 사랑과 정성을 갈아 넣은 게 마치 이 불이 난 곳에 이 소화기로 불을 끄듯이 살짝 중화시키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건강한 맛으로 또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어, 굉장히 순하면서 뭔가 임팩트 있는 강한 맛이었습니다.
겁나게 만나요.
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카레, 육아 만렙 카레.
아이들과 놀기 위해서 밥솥을 활용했다라는 게 그 아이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많이 느껴져서 그런 점이 좋았었습니다.
자, 우리 육아 만렙 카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스피드가 좋았어요.
네.
왜냐면 아기들이 배가 고파하면 뭐 어떻게 징징거리고 울고 막 떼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 활용, 손 굉장히 빨랐어요.
일단은 우리 육아 만렙 카레, 이 카레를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데 밥솥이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아니 이거 밥을 밥솥이 하지 이러면서 마이너스를 줄 수도 있지만 사실은 밥솥까지 활용을 하려고 했다는 그 노력이 저는 아빠로서 정말 대단하지 않나.
어. 음. 음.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맛이 그 감자랑 이런 게 진짜 굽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음. 어.
그 정도 굽기가 안 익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기가 막히게 잘 구우셔서 그걸 같이 먹었을 때 밸런스가 너무 좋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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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너무 잘하시고 빠르고 군대 출신답게 그냥 고향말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활발하게 만나요.
야.
감사합니다. 대통 카레 어떠셨나요?
삼 일 숙성 카레를 쓰셨는데 깊은 맛이 잘 느껴지고 삼 일까지는 아니지만 그 삼십 분 동안 숙성을 굉장히 열심히 정성스레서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비주얼이 아, 눈을 즐겁게 먼저 하고 입으로 또 즐겁게 해주는 인스타그램 사진 찍기 참 좋았다라고 예뻤어요.
아, 저는 일단 사랑을 담은 대통카레, 그 사랑이 저를 향해 있지 않았나를 일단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지역을 특성을 살린 담양의 그 죽통, 너무나도 인성이 깊었고요. 어, 그거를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어, 생각이 깊으신 분이시구나, 우리 시어머니가. 네. <laughs> 근데 딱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거기 안에 반지가 없었던 게, 그래서 심사위원으로서는 감점이었지만 제 설거지하기 전에 그 밑에다 깔아가지고 제가 오히려 제가 반지를 보내는 느낌으로.
저는 그 음식을 정말 그 아트로 승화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처음 봤습니다. 제가 사심이 있는 게 아니고 네. 다 필요 없고 죽이고요.
야! 반전 하나 알려드려요. 반전. 공무원이세요. 공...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어, 스마일 카레 조유리 씨가 만든
제가 카레 담당을 하면서 그 항상 구독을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정말 궁금했었거든요. 먹어보니까 어 정말 색다르면서 이게 또 코코넛 밀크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좀 더 크리미한 맛도 있었고 어 저도 여기 집에서 해먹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왜 첫 키스 맛이라고 했냐면은 대한민국에서 처음 맛보는 카레 맛이었어요. 어디서 팔 것 같냐면 저기 하와이 같은데 코코넛 잔뜩 야자수 있는데 그런 데서는 팔 것 같은 맛인데 어, 한국에서 내가 이런 카레를 먹어봤었나? 처음 맛보는데 느낌이었고 아이들 위주로 요거를 한다면 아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단맛이 나니까. 뭔가 달짝지근한 너무 순한 맛이었어.
순한 맛이었.
어, 그래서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아, 저는 일단 비주얼부터 깜짝 놀랐습니다. 어. 팝아트를 연상케 하는 어. 계란 하나를 통째로 그렇게 놔가지고 눈알을 만드는 건
어. 그게 눈알이 아니고 진짜 젖꼭지.
아, 젖꼭지였나요? 그랬으면 또 달라지죠. 김재우 씨와 이제 십이 년을 함께하면서 두 분이서 많이 함께 정말 재밌게 사시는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맛을 봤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그 코코넛 밀크 맛이 너무 부드럽게 어? 정말 어? 신선한 맛이다라고 느꼈는데 김재우 씨가 이걸 십이 년 동안 먹었겠구나. 한 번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어, 두 번째 조금 물릴 것 같아. 근데 십 년? 야, 십
저는 그 카레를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특식으로 먹었거든요. 예, 사십 년 전입니다. 똑같은 그 카레 재료를 써서 사 인 사색의 맛이 다 틀리다는 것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따, 이게 세상 사람 손맛은 다 이렇게 틀리구나, 그것을 느꼈고, 오늘 조유리 씨가 만든 그 카레 저도 오늘 맛을 봤습니다. 조유리 씨, 마지막에 그 헌이라고 애썼어. 잘 먹어버렸어. 맞나?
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모든 심사평을 들어봤습니다. 이제 심사위원 여러분들 심사숙고해서 일 등 한 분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네, 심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카레부부.
자, 천하제일 카레대회 우승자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야, 자, 먼저 우리 파이어맨 부부 천하제일 카레대회 참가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배고픕니다.
아, 나도 배고파.
지금 너무 부러웠어요.
네.
저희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 끝나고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끝나고 다 같이 나눠 먹죠, 우리.
집에서 남편이랑 재밌게 요리했던 그런 카레 요리를 많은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또 평가도 들어보고 하니까 너무 색다르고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네.
어, 일단은 제가 리스펙하고 있는 김재우님과 함께 이렇게 촬영해서 너무 기뻤고요. 많은 분들한테 제 요리를 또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라서 너무나 기뻤습니다.
저도 사실 저 혼자 업자니까 부담이 많기도 했어요. <laughs> 네, 오랜만에 가게 밖으로 나와서 다른 공간에서 또 요리한다는 좋은 경험을 했고 또 엄마랑 진짜 좋은 추억 쌓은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좋은 추억입니다. 어, 가게에서도 사실 많이 싸우기도 하고 어, 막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또 하니까 또 색다른 기분이 드네요.
십이 년간 우리 신랑만을 위해서 카레를 만들었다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위해서 만드니까 좀 뭔가 가슴이 벅차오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뭐죠?
오늘 저녁도 카레야. 내년에도 카레야.
대문자 아인데 저런 걸 해요. 네. 아까 십이 년간 그거를 맨날 먹은. 와. 이제 마이크는 심사위원단에게 넘어갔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단 여러분들은 주저없이 그냥 바로 오늘의 우승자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천하제일 카레대회 제일 회 오늘의 우승자는요, 사랑을 담은 대통 카레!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우승하셨습니다. 담양에서 오시는데 몇 시간 걸리셨나요?
어제 왔죠. 네 시간 동안 차 타고 어머니 오시고 왔습니다.
야, 어머니 지금 뭔가 가슴이 뭉클하셔요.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데 우시면 안 됩니다. 자, 우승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제가 십구 년도부터 어머니랑 일을 같이 하다가 오 년째 작년에 사실 많이 아프셨어요.
네네.
위암이 걸리셔가지고 절제 수술하시고 지금 저 혼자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저 혼자 하려니까 또 힘든 것도 있고 엄마의 빈자리가 있으니까 그 운영에 힘듦이 있었는데 어머니랑 이렇게 진짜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앞으로 더 힘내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아, 두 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한 말씀 하세요.
아유, 할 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우승하신 우승자에게는 오뚜기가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뚜기가 오십오 주년이잖아요. 그래서 카레 오십오 개를. 야! 우승 선물 말고 더 집으로 담양 카레로 막 팍팍 쏴주시는 건가요?
네, 더
아, 축하드립니다.
카레부부.
이것으로 제일 회 천하제일 카레대회 우승자가 가려졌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카레를 먹는다는 건 요리해준 사람의 마음까지 먹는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천하제일 카레대회였습니다. 안녕!
매일매일이 카레야. 카레가 건강에 좋아. 얼마나 좋은지 몰라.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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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카레
오뚜기에서 드리는 일 등 상품입니다. 우승하셨어요. 가운데로 오세요.
매일 저녁 카레로
저 보고 한번 찬스 있다 얘기해 주시면 가오 한번 살 때, 저희가 두 분 가오 한번 살려드릴 때 언제나 한번
네.
직원들 엄청 좋아할걸요?
카레가 건강에 좋아. 얼마나 좋은지 몰라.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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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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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저희도 챙겨주셨어요. 오뚜기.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 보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카레부부 아주 많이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더 진하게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레가 건강에 좋아. 얼마나 좋은지 몰라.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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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카레.